하나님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몽골 하면 징기스칸이 유명하죠. 전 세계를 정복해 나갈 때 많은 나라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젖과 흐르는 꿀이 흐르는 땅처럼 먹이가 있었고 또 풍족함이 있었지만 왜 나라를 빼앗겼을까요? 그들이 싸울 줄 몰라서 빼앗겼을까, 아, 빼앗겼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수의 그 징기스칸의 부대는 특별히 이 말 위에서 뛰어난 실력으로 달리는 용맹함이 있었고 적은 양식으로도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행진해 나갈 수 있는 끈기와 그리고 그러한 체질이 있었습니다.
여러 승리의 요인들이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영원히 제국의 아침을 맞이하고 번영하지는 않았던 이유는 내부적인 부패 속에서 또다시 썩어져 다른 나라에게 먹잇감이 되고 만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려 했을까요? 그 첫 번째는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 그 땅을 너희 민족에게 주려 주어서 큰 나라를 이루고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백성으로 삼고자 하심이었던 겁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아브라함 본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후손을 위한 것이었죠. 또 한 가지는 가나안 백성들이 죄악이 관영하여 더 이상 가만둘 수 없는 처지가 되어 그 땅을 하나님이 뺏어서 이스라엘에게 주므로 그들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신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때에 그 땅을 주신 게 아니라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가나안이 죄악이 어디까지 차오를 때까지, 턱 밑까지 차오를 때까지 주님이 인내하시고 또한 기다리시고 자비를 베푸셨으나 더 이상 그들의 우상과 타락에 대한 심판을 유보할 수 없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가나안을 정복하도록 명령하신 것이죠. 그 사명을 분명히 알고 그 언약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부름을 입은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로 말미암아 하고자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위하여 순종하는 청지기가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 끊임없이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나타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마지막 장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재앙을 통하여 애굽의 모든 처음 난 이들이 죽는 것을 목격하게 했는데, 그리고 그들 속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는데도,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들을 추격하고 오는 바로의 군대를 수장시키시는 그 장면들을 보면서도 그들은 언제나 땅만 쳐다보고 가는 인생들이었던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래를 향합니까? 앞을 향하여 똑바로 살피며 하나님의 비전을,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서 살아갑니까? 나는 나의 삶을 나만을 위한 삶으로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분명 우리는 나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 나의 후대가 복을 누리게 되고 또 죄악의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고난의 길을 걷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겁니다. 육이오 이후에 그 시대를 살았던 우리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세대가 고생했던 이유가 뭡니까? 자식을 위해서, 후손을 위해서였던 겁니다. 편안해지고 잘 살게 되면 누구만 생각해요? 자기밖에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공동체를 생각해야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향한 비전 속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각이 필요한 겁니다. 본문 속에서 근시안적인 태도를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르는 완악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듯한 태도로 그들이 말을 지껄이고 있는 것이죠. 십사 장 일 절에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야기합니다. 일이 일어났습니까? 죽었습니까? 그들이 정복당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면서 벌써부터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한 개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도 이루지 않습니다. 이미 됐다고 생각하고 포기하거나 좌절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부름을 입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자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한계를 뛰어넘어 주님 앞에 쓰임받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녹슬어 버려지는 인생이 될 것이냐, 열심히 쓰다가 닳고 닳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이는 인생이 될 것이냐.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지 않고 녹쓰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고 쓰는 대로 닳고 닳지라도 노련한, 그리고 하나님의 쓰임에 합당한, 손에 딱 맞는 연장이 되는 삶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통곡하면서 밤새도록 소리 높여 부르짖으면서 뭐라 그랬을까요?
누군가를 탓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도끼를 품고 저주를 쏟아부으며 심지어는 누구에게로 향하여? 하나님께로 향하는 대적의 태도를 가졌을 겁니다. 누가 죽어서 통곡을 했습니까? 누가 죽어서 밤새 부르짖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쩌겠다는 거예요. 애굽 가서 죽든지 여기서 죽든지. 아, 죽을 거면 차라리 하나님이 가보라 했으니 거기 가서 죽으면 안 되나요? 안 그래요? 그럼 우리 후대라도 거기서 살 거 아니에요. 내가 이 세대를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 후손들을 위해 밀알이 되면 안 되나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말씀하듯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신 것처럼 내가 왜 지금 여기 존재할까요? 밀알로 우리 후대를 위해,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많은 열매 맺으시라, 맺으라고 나를 여기 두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보는 걸 주의해야 하며 듣는 걸 주의해야 하고 말하는 것을 주의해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하며 소리 높여 부르짖은 것은 사실 자기들의 인생을 그대로 그리고 있었던 겁니다. 누가 듣고 계세요? 하나님이 듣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자신도 그렇습니다. 순간순간마다 나의 입술에서 나오는 언어들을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이 말들이 하나님이 들으실 때, 야, 너 참 이쁜 말 하는구나, 혹은 믿음의 말을 하는구나 라고 인정할 만한가? 아니면 내 마음의 정욕대로 욕심대로 에베소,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말씀하듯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 아버지 사랑이 없는 말만 쏟아내고 있는가? 항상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한다는 거예요. 네가 말한 대로 내가 행하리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분명 이때는 애굽에서 나온 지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앞이 창창한데 얼마 지나보지도 않고서 왜 낙심하고 낙망하고 포기하고 좌절하냐고요. 물이 먹고 싶을 때 하나님이 물 주셨고, 배고프다 할 때 만나 주셨고, 심지어는 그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애굽에 돌아가겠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투정하는 그들을 위해서 메추리알까지 한 달 동안 먹다가 욕심부린 자들이 죽는 기브롯 핫다아와의 그 탐욕의 무덤까지 보이시면서 증거를 삼았으면 정신 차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 가나안의 그 엄청난 크기의 포도는 왜 갖고 오라 했겠어요? 그만큼 너희들이 살 땅은 이렇게 풍족하고 좋다 이 말 아닐까요? 그걸 봐야 되는데 거기 사는 이미 자리 잡은 사람들 보고 탓하는 거예요. 우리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뭔가를 이루려고 할 때, 뭔 사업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에이, 안 돼. 이거는 뭐 해서 안 되고 요건 저거 해서 안 되고 이미 그것은 누군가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안 되면 평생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되는 길을 찾고 그 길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뛰어드는 사람은 거기에도 반드시 틈새가 있는 겁니다. 그 틈새는 처음은 작지만 거기에 몸을 헤집고 들어가면 점점 어떻게 돼요? 커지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다 누가 차지하게 돼요? 내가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처럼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통해서 너희들이 차지할 저 땅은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하여 준 땅이라는 걸 보고 전략을 세우라고 열두 명의 정탐꾼을 사십 일 동안 돌아보라고 했더니 그들이 사십 일 동안 열 명이 꿍짝이 맞아가지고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란에 빠지게 하고 미혹하게 하는 그러한 죄를 자초하고 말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 이미 그들은 죽은 거예요. 자기들 스스로 말했어요. 애굽에 가도 죽고 여기서도 죽고 거기 가도 죽는데 차라리 애굽 가서 죽겠다. 그러니 하나님 뭐라 그래요? 그래 너희들 뭐해라? 죽어라 하시는 거예요. 삼 절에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호와가, 어찌하여 여호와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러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기까지 사랑하셨어요.
그 은혜는 값진 은혜예요. 돈으로 주고 살 수도 없는 은혜예요. 그러기에도, 그러기에 우리가 그 은혜 아래서 감사만 해도 한이 없는데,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없는 것만 생각하고 탓만 한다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절대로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겁니다. 오늘 나의 삶은 주님 앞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를 이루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명자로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도 불평하거나 원망하기보다도 더 인내하며 부르짖으며 구하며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제쳐놓으니 이제 하나님께 부름을 입은 여호수아와 갈렙과 모세, 모세나 아론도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지도자 한 명 세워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온 회중 앞에 엎드리게 된 거죠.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설득을 하고 이해를 시켜도 들어요? 못 들어요? 못 듣는 거예요. 이미 귀를 막아버렸고 그 마음에는 악한 사단의 미혹을 받아서 거짓의 영이 그들을 애굽으로 가게 마음을 단단히 먹고 말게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모세와 아론은 직접 현장을 가본 것도 아니니 보고를 받았지만 그들이 그, 이 백성들에게 할 수 있는 표현은 엎드리는 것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회중 앞에 엎드려 자기들의 진정성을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으면서 분노에 가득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정의로운 자, 의를 위해 박해받는 자가 되어 진실을 얘기하는 거죠. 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칠 절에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그들이 보았던 열두 명이 같이 보았지만 분명 여기까지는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은 열 명도 보고 알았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곳을 주시려고 보내셨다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곳을 살펴보면서 그들의 마음에 무엇이 들어온 겁니까? 두려움이 들어온 겁니다. 자기들이 가진 힘으로, 그리고 그들이 군사적인 어떤 훈련을 한 것도 아니고 자기들은 연장을 써도 나무로 된 연장, 돌로 된 연장을 쓰는데 거기 사는 이들은 청동으로 된 연장을 쓰고 있으니 그들을 싸울 재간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덤벼도 도저히 안 될 것 같다. 뭐만 생각하니까 내 힘만 생각하니까. 주 하나님이 그 여호와의 손으로 하실 일을 바라보지 못하니 그렇게 좌절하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의 삶의 자리에서 언제나 우리의 셈법이 어떤 셈법인가요? 덧셈인가요? 뺄셈인가요? 곱셈인가요? 나눗셈인가요? 우리 주님의 셈법으로 나의 삶의 앞길을 의탁하고 의지하며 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감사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 모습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인 겁니다. 우리에게 이미 주시지 않았지만 이미 준 것으로 믿고 받고 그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에 그 땅은 우리 밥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두 가지를 이야기한 겁니다. 거역하지 마라, 하나님을. 두 번째는 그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의 신들은 다 떠나버렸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싸워 이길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잇감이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내 안에 담대함을 잃어버리면 우리가 먹잇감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작고 초라하고 연약해도 담다, 담대하고 단단하면 우리가 먹이를 잡아채는 독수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뜻을 나타내실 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마음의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그때 나타나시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이 죽음의 위기까지 갈 때, 왜? 돌로 치려고 그랬잖아요. 마치 춘향이가 수청을 거절한 것 때문에 큰 위기를 당할 때 누가 나타났어요? 암행어사가 나타날 때 뭔 소리가 들렸어요? 암행어사 출두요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돌로 치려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 막 분노에 치밀어 바르르 떨고 있는 그 돌을 든 회중 앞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셨던 거예요.
어디 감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를 경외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의 보는 것이 다르며 우리의 듣는 것도 다르고 우리의 말하는 것도 달라지는 겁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나의 일상의 삶이 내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나의 언어가 주님 안에서 거듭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뿌린 씨앗이 누구를 위하여? 나의 후손들을 위하여 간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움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역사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언약을 세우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들어가고자 하였으나 정탐꾼들의 잘못된 보고로 원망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 백성들을 두려워함으로 결국 그 심령이 무너져 버리며 하나님을 진노케 한 것처럼 오늘 이 시대를 살 때 우리의 모습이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다시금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실 일들의 틈새를 바로 볼 줄 아는 믿음의 눈이 열어지게 하옵소서. 안 된다, 어렵다, 힘들다 할 그때에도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될 것이며 우리를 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주님이 약속하신 복의 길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기에 끝까지 주님만 따라가게 하옵소서. 마지막까지 완주하는 믿음의 경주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